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사명 그리고 어, 여기서는 이 우리라는 표현을 씁니다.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그 사도 바울이 지금 선교 사역을 하는 예, 그런 선교팀들 좀 넓게 보면 그래서 오늘 성도가 누구냐 예, 했을 때 사도 바울은 예, 성도를 이렇게 표현을 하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히 이기게 하시는 예, 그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자, 뭐를 뭐를 나타내는데요? 냄새. 우리 십사 절 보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자, 십오 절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이 향기다. 향기다. 그래서 여러분 이 향기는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어느 곳을 딱 갔을 때, 예, 어, 그 향기가 있을 때 우리는요 처음은 우리 마음 문이 열리는 게 향기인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우리가 어떤 장소를 방문했을 때 눈으로 도는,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그런데 우리가 멀리서부터, 예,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지 않았어도 어디선가부터 이렇게 우리가 느껴지는, 예, 우리가 그곳을 향해서 향하게 만들고 그곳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그게 뭐냐면 그게 향기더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우리 성도 그리스도인들은 뭐냐? 그리스도인들은 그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어느 곳에 가든지, 예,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를 드러내는, 예, 우리의 존재가, 예, 그런 자다라고, 예, 사도 바울은, 예, 말하고 있죠. 어, 그래서 오늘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상 우리를 자 어디 안에서 이기게 하신대요? 이 그리스도 안에서, 예, 이기게 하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은 많은 말씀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그래서 한 포인트 두 가지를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예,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항상 어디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근데 여기서 이기게 하신다는 이 단어가요, 참 이 의미가 있는 단어인데, 이, 이게 헬라어로 쓰리암뷰라는 이 단어인데, 우리, 우리 성경은 이기게 하신다 번역을 했는데 이게 개선 행진을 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향기라는 것도, 그러니까 로마 이 개선 장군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을 할 때 그 행렬 속에서, 예, 개선 장군이 있으면 그 장군이 이제 승리하고 왔다 하는 것을 로마 전체 도시가 알 수 있도록 앞에서는요, 그러니까 이런 향유를 뿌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 개선 장군이 행렬을 할 때, 예, 그 향유, 이게 뭐 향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그거를, 예, 뿌리면, 그러니까 로마 전 도시의 사람들이 어디에 있든지 그 향이 이렇게 퍼지게 되면 뭐라는 거죠? 아, 개선 장군이 들어왔구나. 아, 우리 도시에 승리하고 장군이 들어왔구나 하는 것을 그 향기가 알려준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어, 특별히 이기게 하셨다. 그래서 여러분 그 냄새가요, 이 로마 시민들에게는 그 냄새를 맡으면 어떻게 했어요? 와, 우리가 승리했다. 어, 우리는, 어, 정말 승리한 백성이다. 이런, 이런 생각을 갖지만 포로들이나 혹은 적들은 그 냄새를 맡으면 어떤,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결국 우린 죽을, 죽을, 죽을 운명이구나. 어? 우리는 적구나 하면서, 예, 패배에 빠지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성도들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그게 영주가 됐건 둥근다리 됐건 어디를 가, 가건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승리를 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미 예수는 모든 사망 권세를 다 싸잡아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개선 장군을 두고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는 뭘 피우는 사람이냐면 향을 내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유일한 소망은 부활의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곧 누구의 죽음이에요? 나의 죽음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는, 여러분 어떻게 죽음이 어떻게 우리가 죽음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예수가 그 죽음을 이기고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생명이 결국 우리의 생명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시고자 주님은 그 승리를 이뤄내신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님은요, 주님의 모든 것을 다 너희 것 해라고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개선 행렬에 함께 동참하는 것 자체가 은혜죠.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 우리가 가고 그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과 함께 하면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를 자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상황이든지 형편이든지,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도 지금 내 처지가 완전 세상으로 보면은 죽음의 그림자가 가득 찬 그런 상황일 수 있어요. 내 몸이 그럴 수도 있고 내 형편이 그럴 수도 있고 내 상황이 그럴 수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가 어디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말은 주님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통치를 구해야 돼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고 우리는 사는 거예요. 지난주 설교를 했더니 저도 그 부분이 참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이해를 했을까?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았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그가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교리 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 그리스도와 연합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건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내가 곧 포도나무고 너희들은 가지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를 떠나서는 너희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렇죠? 그래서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신비인데, 그래서 이것을 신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신비. 근데 여러분 이것이 그냥 이렇게 추상적인 게 아니고요. 여러분 중요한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욥기를 또 묵상하고 있는데 욥의 상황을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한다. 내가 아무리 억울해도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 억울함을 토로하겠다. 사람들 의지하지 않고 사람들이 내, 나의 상황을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이거예요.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데 저는 이게 참 놀라웠어요. 바울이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항상이라고 말해요. 항상. 여러분, 이게 어떻게 항상 이길 수 있을까? 여러분, 항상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근데 사도 바울은 항상 이긴대요. 근데 제가 이 말씀 지금 시간이 아쉽지만 그러니까 십이 절 십삼 절을 제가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냥 간단히 설명하면요, 지금 이 바울의 상황은요, 사실요 정말 사역자로서는 힘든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뭐냐면 십이 절에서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지금 바울이 드로아에 와 있었거든요. 거기서 거기 십이 절 뒷부분 보면은요, 주님께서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대요. 이 말은 드로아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문이 열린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거든요. 그럼 선교사는 거기에 머물러야 돼요. 머물러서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으니까 거기서 복음을 증거해야 되잖아요. 근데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십삼 절을 보면은 드로아를 떠납니다. 이게 참 이상하더라고요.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요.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지금 편하지 못하대요. 그러니까 지금 내 마음에 엄청 어려움이 있어요. 지금 드로아에서 하나님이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셨으니까 그 다른 곳에서도 고린도의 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두려움이 있지만 문을 열어주셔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드로아에서는요, 문을 활짝 열어줬는데 지금 마음이 편하지가 않대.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지금 바울이 어떤 근심이 있어요. 근데 그런 근심이 있는 상황 속에서 바울이 결국 드로아를 떠나서 마게도냐로 갑니다. 그 이유는 사실 지금 이 고린도 교회 때문에 엄청 지금 마음이 힘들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바울이 이 드로아를 떠나서 마게도냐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성경을 이 고린도서를 쭉 읽으면은요, 한 가지 우리가 참 하나님이 정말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셨는데 선교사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 드로아를 떠나버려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 어떻게 혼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네? 혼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너 내가 너 선교하라고 문을 활짝 열어줬는데 아니 어떻게 선교도 안 하고 그냥 네 마음 힘들다고 그냥 가버리냐? 그런 말씀이 없어요. 없고 오히려 칠 장에 가보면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로해 주셨다라는 말이 나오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드로아에서 그렇게 결국 마게도냐로 가서, 왜냐하면 이 고린도 교회를 놓고 막 씨름을 했거든요. 예, 그런데 결국 이 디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게도냐에서 디도를 만나요. 그러면서 바울이 그렇게 근심하고 했었는데 이 고린도 교회가 바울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그리고 바울을 어느 정도, 물론 끝까지 바울이 사도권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고 의심하고 하는 그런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지만, 고린도후서 십 장 나오죠. 오 절 십 절을 보면 그래서 디도가 와서요. 칠 절 보면 위로를 해주셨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가 온 것뿐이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나를 위로해 주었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하면 나를 더욱 어떻게 해요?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요, 어떤 면에서는요, 이 바울 한 사람을, 여러분 선교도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 마음속에 누구도 소중하냐면은요, 이 바울, 이 선교사 한 사람도 중요한 거예요. 이 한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바울이 그 하나님의 선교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상황에서 분명히 복음의 문을 열어줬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다고 너 선교 안 해, 그게 아니라요. 그 마게도냐로 와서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해 놓고 이렇게 씨름하는 이 선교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 그분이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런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 바울이요, 뭐를 경험했냐면은요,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오늘 십사 절 말씀이 나온 거예요. 뭐냐면 항상 이 말이에요. 항상 우리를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사실 바울이 근심했던 것도 결국 그 고린도 교회, 몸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놓고 그가 마음에 근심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요, 뭔가 눈에 보이는 크고 뭔가 어떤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게 하니까 그걸 해야지만 하나님의 일을 한 것 같고, 아니 어떻게 선교사가 거기서 마귀 마음이 힘들다고 그, 그 드로아를 포기하고 어떻게 마게도냐로 도망칠 수 있어? 그게 아니더라는 거죠. 무슨 말씀이냐면 사도 바울이 경험한 건 이거예요. 내가 항상 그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이겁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러니까 영주에 있든지 네팔에 있든지 둥근 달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뭐가 중요하고 뭐가 낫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슨 일을 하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예? 이거를 우리 또 개인적으로 적용하면 내가 지금 좋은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나쁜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병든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욥과 같이 정말 생각하지도 못한, 아니 내가 왜 이 고난을 당해야 되냐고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항상 우리가 어디 안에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그 주님의 통치 안에서 다스림을 받고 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뭐 할 수 있냐면은요, 이길 수 있다는 소리예요. 주님과 함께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그 행, 개선 행렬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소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나 혼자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내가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이 사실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나는 살았다는 이 사실을 내가 정말로 믿고, 그리고 그 예수의 생명이 누구의 생명이에요? 나의 생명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아갈 때 우리에게서 뭐가 나냐면 냄새가 납니다. 향기가 나는 거예요. 어떤 향기? 여기 그래서 이, 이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냄새가 아니라 뭐를 아는 냄새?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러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내게 있을 때 냄새가 납니다. 특별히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는요, 십자가를 아는 냄새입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가 헛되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그 고난과 고통과 이 모든 것을 감당한 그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가 있는 거예요? 부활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그 은혜가, 그 부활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겨지고 찢기고 그, 그 십자가를 통해서 생명이 나온다 그 소리예요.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결국 헛된 고난이 아니고, 여러분 그게 영주가 됐건 네팔이 됐건 그냥 그냥 쉽게 갈 수 없는 거예요. 분명히 그런 막 갈등이 있고, 우리 달마 형제도 그렇고 우리 한샘 형제도 그렇고, 여러분 삶 속에서 그런 고난, 그러니까 그런 씨름, 여러분 아예 아예 그냥 생각을 지워버렸으면 가고 말, 뭐 이런 고난이 왜 그런 그런 마음의 마음의 어떤 갈등 이런 것도 고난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그러니까 이 선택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바울도 얼마나, 나 정말 이 말씀을 보면서요, 그러니까 이 드로아의 복음의 문이 열렸는데 그럼 내가 여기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되나? 그러나 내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 바울은 마게도냐로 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 왜 드로아, 너 왜 드로아에서 하나 복음 전하는 척 마게도냐 갔어? 그렇게 따지는 하나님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요 얼마나 좋으신 분인데, 예? 그 하나님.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시느냐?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이요, 고난. 그 고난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죽는다는 거는요, 그러므로 내가 정말로 내, 내 삶의 모든 것이 주님과 함께 이게, 이가 짓눌리게 되고 그렇게 부서지고 하는 고난에 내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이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곧 나의 죽음이요. 그렇지만 그 주님이 그 죽음을 통해서 생명으로 나갔잖아요. 부활로 나갔잖아요. 그거를 믿고 나의 삶으로 주님과 함께 행진하는 자들, 주님과 함께 일어나서 가는 거예요. 가는 거. 행할 때 여러분 거기에서 반드시 그 성도에게는 뭐가 나느냐? 냄새가 납니다. 무슨 냄새? 그리스도의 냄새. 여러분, 생명이 없는 곳에는 냄새 안 나요. 여러분, 좋아하고 생각하고 뭐로 구분해요? 향기죠. 살아있는 향기. 인조 향기 말고 살아있는 향기. 여러분, 살아있는 향기는 뭐가 달라붙어요? 벌이 날아오고요, 나비가 날아옵니다. 여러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그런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가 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것이 그냥 있어서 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가 국내 선교도 가본 거고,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서도 전도를 해보는 거고, 그러니까 내 안에서 그런 향기가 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과 함께 그 개선 행렬에 들어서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정말요, 도전, 도전하는 내년에는 순모임이 같이 뭐 영주를 내려가든 아니면 둥근다리 한번 가보든 아니면 정말 학교 앞에 나가보든 아니면 정말 지금부터 개돈 무세해가지고 네팔을 가든 아니면 우리가 정말 마음 먹고 아프리카를 한번 가든, 여러분 그래서 정말 우리가 널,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정말 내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동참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이고 큰일이겠습니까? 그런 일들이 쓰임받는 우리 모든 저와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정말 축원합니다.